그 다음에 이번에는 경제 캘린더 실적으로 한번 봅시다. 방송 준비 탄탄하게 했네 그러시는데, 아, 이거 요거를 좀 해놓으면 우리 형들이 뭐 투자 왔다 갔다 볼 때 좀 좋을 것 같아서. NXP랑 월풀이가 월요일날 실적을 발표합니다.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하지만 NXP에서는 무엇을 볼 수 있냐? 이게 우리 자동차 시황, 그리고는 그 반도체 시황 이쪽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현기차가 또 같이 뭐 덜렁덜렁 할 수는 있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시고, 이거는 월요일 밤이기 때문에 국내 기준 얘들은 화요일날 영향을 미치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솔직히 뭐 얘들 투자하는 분은 잘 없을 테니까 뭐 가볍게 패스하면 될 것 같고, 다음 주가 정말 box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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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죠. 자, 박싱데이에서 화요일날 자 마소 있고요, 구글이 있고요, 그리고 코카콜라, 맥도날드 있고요, 그리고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있습니다. 얘도 이제 자동차 반도체 이쪽입니다. 자, 그리고는 레이시온 솔직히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그 3M 제너럴 일렉트릭 얘네들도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GE 같은 경우에는 특히 누구 친환경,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CS그룹에 영향을 미치니까 CS그룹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너럴 일렉트릭의 실적 발표는 체크를 하셔야 된다. 베리타스 이런 애들은 체크를 하셔야 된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화요일은 일단은 지금 최악은 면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보셔야 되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마소가 어느 정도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리고는 뭐 가이던스가 어떻게 나오느냐. 달러가 강세고 특히 마소랑 구글은 전 세계에다가 장사하고 있거든요. 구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유튜브 광고를 봅니다. 그러면 광고 단가가 어떻게 결정되느냐, 그 동네 원화, 그 동네 위안화, 그 동네 위안화는 없나? 그 동네 엔화로 결정이 되는데 이게 달러로 환산됐을 때 실적에 큰 영향을 받아요. 그런 부분에서 과연 얘네들이 강달러를 헤지하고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 실적이 크게 미스가 안 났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이 친구들의 이 베이스, 이 달러라고 하는 이 실적이라는 이 베이스에 무엇이 깔려 있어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아이폰을 쓰는 사람들이 유튜브를 볼 때 그게 이제 뭐 쿠키 추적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스냅이 조지는 이유도 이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온라인 광고 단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온라인 광고에 대한 시황, 실제로 지금 온라인 광고가 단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구글이 표현을 하는지 해석을 하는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틱톡 때문에 구글이 광고 좀 걱정된다라는 것도 있는데 지금 매체가 너무 많이 늘고 있어요. 우리 예를 들어서 국내 기준으로 보시면은 뭐 티빙도 있고요, 네이버 브이라이브 이런 것도 있고, 아프리카 TV도 존재하고요. 거기다가 트위치, 유튜브, 뭐 다른 많은 플랫폼들이 존재하고, 거기다가 틱톡, 거기다가 쇼츠, 릴스 너무 많아. 그러니까 광고라는 것에 대해서 뭔가 효율성도 떨어지고, 그런 관점에서 온라인 광고 시장이 또 우리 뭐 온택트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옛날에는 언택트였지만 지금 온택트라고 부르잖아. 해외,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이렇게 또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관점에서 광고 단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에서는 온라인 광고에 대한 이슈, 그 이벤트, 그 발언이 제일 중요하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도 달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또 게임 사업에 대한 얘기도 나올 겁니다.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엑스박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위 말해가지고 블리자드 인수, 그건 아직 뭐 추진 중이니까 이런 부분이 어떻게 발언되느냐. 저는 그래서 오히려 구글이 더 중요하다. 요거는 조금 이거 별 5개다. 구글의 실적 발표 요걸 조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는 비자 같은 경우에는 평소 때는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할 텐데 이번 실적 발표는 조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비자는 결국에 카드 결제입니다. 무슨 소리냐? 소비 데이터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우리가 카드를 얼마나 결제하느냐의 자체가 소비가 얼마나 되느냐에 대한 분석 데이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비자의 실적 발표, 뭐 이게 장중에 나올지 장 마감 후에 나올지 아직 확정은 없지만 여기에서 소비 데이터에 대해서는 확인이 뭐 금요일 날도 우리가 지표로 확인이 되겠지만 그 전에 비자에서도 우리가 조금 눈치는 볼 거예요. 그럼 실제로 소비가 둔화되는지 소비가 잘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을 가이던스라든지 혹은 본인들이 이제 IR에서 어떤 표현을 쓰느냐가 조금 시황 전체, 소비주 전체, 필수 소비재 전체의 이제 움직임으로 드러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뭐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정도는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코카콜라의 맥도날드 얘네들은 이게 브랜드가 있고 얘네들은 워낙 이게 뭐 원자재가 오르고 뭐 오르든 하든 뭐 돈 잘 버니까 얘네들은 오히려 실적 발표하고 난 뒤에 올라가는 거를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다. 아니 뭐 코카콜라는 믿음이지. 예, 그 정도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수요일입니다. 제가 제일 걱정하고 있는 우리가 수요일날 어떻게 보면은 가장 Boxing Day of Boxing Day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제일 걱정하고 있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박살나고 있는 스냅과 가장 큰 연관성이 있는 친구죠. 이제 페이스북, 메타의 예. <laughs> 메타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얘들은 플랫폼이 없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빅테크 기업이 메타입니다. 왜냐하면은 구글은 안드로이드가 있어, 유튜브가 있어, 그러고는 애플은 iOS가 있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가 있어. 근데 메타는 뭣도 없어. 아마존은 차라리 클라우드 1등이라는 거라도 있지 메타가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특히 메타는 아까 유튜브 때 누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틱톡이라는 친구 때문에 구글의 실적이 걱정이 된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금 제일 많은 타격을 입고 있는 건 누구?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입니다. 그 관점에서 메타 같은 경우는 또 한 가지 얘기가 나오는 게 얘들 이름을 바꾼 이유가 메타버스 때문이죠. 지금 메타버스를 어떻게 보면 하나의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해서 얘들 플랫폼이 없거든요. 이거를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느냐? 투자를 겁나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 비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비용적인 측면에서 오히려 뭐가 걱정이 되느냐? 메타라고 하는 이 친구가 과연 얼마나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며 이 R&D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 것이냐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해요. 빅테크를 우리가 좋게 생각하는 이유는 빅테크가 버는 돈의 뭐 40%에서 많으면 60% 이걸 R&D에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말 그대로 돈을 벌어서 연구 개발을 하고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계속 혁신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좋다라고 표현은 하지만 그 관점에서도 지금 돈이 겁나 많이 필요한 메타버스에 몰빵을 때리고 있는 메타의 기업은 R&D 비용이 좀 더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오히려 실적에 대한 우려는 어디서 나오느냐? 메타에서 나와요. 메타 실적 우려를 많은 투자자 전문가들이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체크가 필요하다 정도를 보셨으면 좋겠고, 퀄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스냅드래곤에 대한 이야기는 한번 좀 확인을 하셔야지. 왜냐면 얘들이 누구한테 밀려? 바로 애플한테 밀리잖아. 우리 M1, M2라고 하는 얘랑 얘한테 지금 밀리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과연 스냅드래곤이 어느 정도의 뭐 성장성, guidance, 그리고 본인들의 판매량 이런 거를 좀 이렇게 확답을 줄 거냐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리고 스냅드래곤이 또 누구랑도 지금 싸우고 있느냐? 퀄컴이 미디어텍이랑도 싸우고 있습니다. 미디어텍이라고 이게 대만에 있는 업체인데 얘네들도 이제 샤오미, 오포, 비보 이런 애들이 워낙 많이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미디어텍이 성장이 엄청납니다. M2도 성장이 엄청나요. 이 상황에서 스냅드래곤, 특히 스냅드래곤을 채용하고 있는 갤럭시가 생각보다 지금 뭐 잘 팔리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 꺾이고 있다 혹은 안 팔린다. 지금 삼성 같은 경우도 실제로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벤더들한테 우리 하반기에 30% order cut 이런 얘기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스냅드래곤 때문에 주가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퀄컴은 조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체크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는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퀄컴 같은 경우에는 뭐 VR, AR 이런 데도 우리가 계속 뭐 확장이 될 거고 5G, 6G 이런 이슈도 있으니까 분명히 나쁜 기업은 아닌데 이 친구가 시장 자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에 대한 계획, 전기차 플랜이 또 나올 거예요. 뭐 F150 이런 거 뭐 어떻게 팔릴 거다, 어떻게 팔리고 있다, 어떻게 뭐 준비되고 있다 이런 부분이 또 전기차 기업들에 대한 주가 등락 희비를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목요일 드디어 애플입니다. 드디어 아마존이에요. 제가 지난번에도 조금 걱정된다고 말씀드린 친구들인데 아마존이 메타만큼 걱정이 되는 친구죠. 왜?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떡하냐, 인건비가 올라간단다. 걱정이 되는 종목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랑 마찬가지예요. 중국 이벤트가 어떻게 되느냐. 근데 지금 일단은 6월 중국 스마트폰 판매량 기준으로 보시면은 애플은 오히려 전년비로 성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우리 애플이 지금 소위 말해서 가격 전가 능력이 가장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뭐 큰 걱정은 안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하반기 시황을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지금 M2에 대한 이슈가 조금 많아요. 노이즈가 많더라고. M2 반도체를 최근에 발표를 했는데 요게 들어가는 맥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산도 잘 안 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생산된 친구들도 생각보다 속도가 느리네, 발열이 잘 되네, 뭐 이런 이슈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에 대해 가지고 판매량을 어떻게 앞으로 계획을 하느냐, 뭐 맥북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맥 스튜디오 이런 거에 대한 계획, 판매량 이런 것이 지금 TSMC로 오더를 줍니다. 소위 말해서 M1이나 M2 반도체를 TSMC에서 생산을 하고 오더를 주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오더 컷은 없고 TSMC 역시도 더 많이 생산을 할 거다, 실적이 잘 나올 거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애플이 좋을 거다라는 기대감은 존재하고 그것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반등을 주고 있다는 있는데, 실제로 이 부분이 팀쿡 형이 나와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자체에 따라 가지고 애플이 흔들리면은 3대 지수 다 꺾입니다. 이걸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인텔 정도. 인텔은 근데 지금 영향이 좀 많이 없어요. 많이 죽었지. 인텔 지금 뭐 목표 주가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얘들은. 인텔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인텔이 약간 IBM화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캐터필러, 우리 국내에서 뭐 우크라 재건주 이런 거 테마 투자하시는 분들, 인프라 이런 거, 두산, 현대두산 인프라코 이런 거, 캐터필러 이런 데 캐터필러 말고 저 밥캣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캐터필러 실적하고 움직임 보셔야 되는 거 정도는 알고 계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엑손모빌과 쉐브론의 실적이 나옵니다. 무슨 소리예요? 바이든이 콕 찍었지. 얘들 니들 지금 하나님보다 돈 많이 번다라고 콕 찍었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것과 그 다음에 유가에 대한 거 이거는 조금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엑손모빌과 쉐브론이 이제 금요일에 대미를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다음 주 마지막 종가를 어디로 보내는지가 좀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는 FOMC라는 게 수요일 새벽에, 이게 목요일 새벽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 FOMC와 함께 실적 발표하는 게 누구? 메타죠. <laughs> 가장 중요한 애들이 지금 가장 중요한 날이 박싱데이가 여기란 소리야. 특히 이제 메타와 퀄컴이 실적 발표는 FOMC 이후에 발표되는 거니까 지금 시간이 얘들 수요일 밤이잖아. 지금 우리 경제 캘린더 보시면은 우리 목요일 새벽에 잡혀 있는 게 FOMC입니다. 목요일 새벽 3시 반에 FOMC가 나오고, 그러고 난 뒤에 목요일 새벽 5시 이럴 때 메타의 실적이 나온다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FOMC 방향성에 이제 만약에 하락 추세가 잡혔다 혹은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이 뜨문뜨문 어떡하지 눈치 보고 있는데 메타가 실적 발표되면서 쭉 내려 꽂을 수 있으니까 메타 실적 발표가 매우 중요한 방향성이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나 저러나 얘네들 실적 발표 끝나면은 거의 뭐 미국 기업들의 실적의 50% 이상 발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뭐 60% 70% 발표되는 거니까 이 이후에는 방향성이 조금 결정이 된다. 그래서 다음 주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 정도로 방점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후에 뭐 실적 발표 나는 애들 중에서 매우 중요한 기업은 좀 많이 줄어들지? 왜냐면 그 다음에는 뭐 월마트 정도, 아니면은 뭐 코스트코나 이런 애들 정도, 아니면 타깃도 이번에 조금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실적 발표 나는 거는 이미 존슨앤존슨 발표 났고 화이자 발표하고 딱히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이 금융주 다 발표했고, 이제 정말 핵심 기업들은 발표가 끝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FOMC에서 파월 의장이 무슨 말을 하느냐, 그리고 메타가 어디로 꽂느냐, 그 다음에 애플이 이걸 받아서 올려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국 시장 기준으로 수요일 목요일에 등락이 매우 중요하다. 그 정도가 이제 다음 주 우리나라 기준으로 목요일과 금요일 아주 중요한 흐름이 만들어진다 정도로 체크하면서 다음 주 이제 목금 매우 매우 중요로 별표를 땡땡 쳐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음 주 실적 발표 언제 빠질까 언제 오를까.